자, 대신 공부해서 쉽게 알려드리는 IT 탐구 영역 블로터 미디어랩 이성규입니다. 아, 요즘 반응 괜찮습니다. 물론 유튜브 조회수는 좀 낮습니다. 근데 주변에 알아봐주는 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기분 좋아지고 있습니다. 책임감도 느낍니다. 아, 이번 주는 연말을 정리하는 코너로 마련을 했습니다. 아, 이 IT 탐구 영역을 봤던 몇 분들 중에 정말 일상적으로는 자주 쓰는 IT 용어인데 의미를 잘 모르고 쓰는 용어들이 많다, 이렇게 질문을 주시고 요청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에 쓰, 어, 일상 속에 쓰는 굉장히 쉬운 혹은 자주 쓰는 단어인데도 어, 의외로 우리가 그 의미를 모르고 쓰는 세 개. 자, 이번 주는 URL, 브라우저, OS, 운영체제, 예, 이렇게 세 개를 저희가 골라봤습니다. 어떠세요? 네. 자, 그러면 유알엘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RL 뭘까요? 아, 역시 네, 인터넷 주소 맞습니다. 근데 요거는 아, 인터넷 주소, 요건 딱 절반만 아는 겁니다. 자, 이 유알엘은 두 가지로 표시가 됩니다. 인터넷 주소긴 한데 두 가지로 표시가 됩니다. 하나는 이름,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로 구성된 이름의 방식이 있고, 하나는 숫자로 된 방식이 있습니다. 앞에 거는 domain name이라고 하고요. 뒤에 거는 아이피 address라고 합니다. 자, 이걸 쉽게 한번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페이스북이 있어요. 자, 페이스북 여러분 만약에 피씨에서 페이스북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십니까? 자, 그렇죠. 따따따 점 페이스북 점 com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러면 제가 불러주는 숫자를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일 점 십삼 점 팔십이 점 팔십일. 자, 쳐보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삼십일 점 십삼 점 팔십이 점 팔십일. 자, 그러면 자, 페이스북 들어가 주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로 쳐도 페이스북에 들어갈 수가 있죠. 자, 이거를 아이피 addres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보통은 이 페이스북 닷컴이라는 것들을 domain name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숫자 위에 이 구매한 이름을 붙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실제로 뒤에는 숫자로 돼 있는 주소인데, 예, 실제로는 단어를 쳐가지고 우리는 페이스북에 접속을 하는 겁니다. 뭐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에 한 가지 더 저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보면은 주소 제일 앞에 뭐가 있던가요? 네, 에이치티티피라고 있죠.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를 유알엘에서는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통신, 이, 이 교환하는 규약이라는 거죠. 자, 이 부분에 저희가 한번 알려드리고 싶은 건 요즘 들어서는 요 앞에 에이치티티피에스라고 붙은 것들이 자주 보일 겁니다. 자, 페이스북에 들어가면은 그렇게 에이치티티피에스라고 돼 있습니다. 네이버에 들어가면 아직은 에이치티티피라고 돼 있죠. 네이버가 곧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전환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 보안을 강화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시기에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시작하는 곳은 조금 더 보안상 안전하다, 암호화가 돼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웹브라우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브라우저는 익스, 인터넷 익스플로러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아, 역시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군요. 역시 똑똑하십니다. 맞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곧 웹브라우저는 아닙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여러분들이 가장 자주 쓰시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만든 웹브라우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웹브라우저 중에 하나. 근데 한국에서는 가장 많이 쓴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곧 웹브라우저인 줄 안다. 그래서 이런 오해는 빨리 어, 털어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웹브라우저 우리 한번 영어로 풀어볼까요? 웹 플러스 브라우저입니다. 예, 브라우저는 다시 browse 플러스 R입니다. 그러면 웹을 browse, 곧 둘러본다, 뭐 훑어본다. 그리고 R, 자. 그래서 웹을 훑어보는 자, 웹을 훑어보는 자, 웹을 훑어보는 툴이다. 그래서 이 웹브라우저는 웹을 훑어볼 수 있도록, 쉽게 훑어볼 수 있도록 보여주는 어, 프로그램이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이, 이 부분을 좀 알아야 됩니다. 자, 웹, 웹 문서라고 하는 것들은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굉장히 복잡한 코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서버가 저한테 보내줍니다. 그러면 웹브라우저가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읽어서 바꿔줍니다. 우리가 굉장히 예쁘게 보는 현재 화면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거를 렌더링이라고 합니다. 그럼 웹브라우저가 만약 서버가 보내주는 웹 문서의 복잡한 코드를 우리가 보는 예쁘고 화려한 화면으로 바꿔주는 툴, 그것이 바로 웹브라우저다. 자, 웹브라우저 역사 잠시 한번 볼까요? 자, 최초의 웹브라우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역시 모자이크? 아닙니다. 넷스케이프? 아닙니다. 네, 최초의 웹브라우저는 월드 와이드 웹입니다. 팀 버너스리가 웹을 만들면서 함께 예, 만들었던, 제작했던 웹브라우저가 월드 와이드 웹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월드 와이드 웹 맞습니다. 근데 이게 헷갈리죠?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하고 똑같다 보니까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꿉니다. 넥서스라고. 예, 그래서 이 최, 최초의 웹브라우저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나왔다. 그리고 팀 버너스리가 만든 월드 와이드 웹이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름이 넥서스로 바뀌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웹브라우저 요즘 가장 자주 사용하시는 거 뭔가요? 아, 역시 인터넷 익스플로러군요. 한국에서는 웹브라우저 일 위 하면은 역시 웹브라우, 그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나오죠. 그러면 이 위는 네, 보통은 크롬이 나옵니다. 그리고 삼 위는 네, 파이어폭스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모바일로 오면 모바일 브라우저가 완전히 순위가 바뀌어 버립니다. 네. 이게 바로 이제 그, 그 안드로이드의 영향인 거죠. 예. 그래서 안드로이드 내장 브라우저가 모바일에서는 일 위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위는